인스타그램도 유튜브도 블로그도 과포화 상태다. 비집고 들어갈 데가 없다. 시장 포화다. 미용시장 마케팅은 과포화라는 단어를 쓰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라고 저는 얘기하는 입장이에요. 사람들은 new를 원한다는 거예요. 좋아하는 컨텐츠가 되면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마케팅을 하면서 배워야 되는 건 뭐냐면 조회수 늘리고 팔로워 늘리고 플레이스 일 등 하려고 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감을 찾아가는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. 사람들이 나를 구매해주고 이 정도 사람이 팔리는구나. 그 감. 그 감을 쌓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머릿속에서 어떻게 설계해야 되냐면 앞으로의 마케팅에서는 선택, 선택 기준이 더 중요해지는 거예요. 노출이라는 게 목표가 뭐예요? 노출의 목표는 유입이에요. 고객을 유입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뭘까요? 고객이 오는 감을 찾아야 되는 거죠. 고객이 이 컨텐츠를 올렸을 때 이건 분명히 나한테 예약을 한다 라는 그 감, 그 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마케팅을 잘하는 사람들이고요. 고객이 계속 장기 숙성되는 디자이너 특징이 뭐냐면 내가 일을 했을 때 어떤 느낌으로 일해야 고객이 계속 나한테 온다 라는 이 감, 두 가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앞으로 성공하는 거거든요. 감이 뛰어나야 돼요. 이 감 없는 사람들은요, 앞으로 생존 불가능해요.